자, 이번 시간은 이제 기초 타법 세 번째 시간 덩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덩은 앞에 따랑 쿵이랑 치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렇죠? 그 두 가지 타법을 합쳐서 쳐주시면 됩니다. 자, 따, 그렇죠? 쿵, 앞 시간에 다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어요. 그렇죠? 자, 그거를 이제 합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힘 빼고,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힘 빼고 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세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가볍게, 약하게, 우선 약하게 힘 빼고 쳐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세게 치려고 욕심내시면 더 안 돼요. 자, 다시 합쳐서 쳐주시면 돼요. 따랑 쿵이랑 다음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렇죠. 들어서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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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쳐주시는 게 덩입니다. 그쵸? 자, 오른손, 왼손 소리가 합쳐서 나는 소리입니다. 그쵸? 자, 그래서 한 가지 소리라도 안 나시면 안 돼요. 그쵸? 그러면 예, 소리가 비어버리면 안 되겠죠. 자, 요거 힘 빼고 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가볍게 쳐주시는 거. 아까 쿵이랑 덩이랑 따랑 다 설명드렸어요. 저번 시간에. 그쵸? 네. 자, 그거를 합쳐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덩을 어떻게 치면 잘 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까 설명을 드렸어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안 좋은 자세, 나쁜 자세 이렇게 치면 안 된다 하는 것만 몇 가지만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통 이제 처음 치시는 분들 보면요, 이제 힘이 많이 들어가 가지고요, 이제 궁채도 그렇고 뭐 열채도 그렇고 힘이 많이 들어가셔 가지고, 예, 소리가 제대로 안 나세요. 이렇게. 예, 이렇게 제대로 안 나십니다. 자, 힘을 빼가지고 쳐주시는 거. 자, 그런데 이제 오른손에 왼손이 자꾸 딸려가요. 이렇게 딸려가요. 이렇게 딸려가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왼손은 위아래 상하 움직임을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오른손은 좌우로 움직입니다. 그쵸? 좌우로 움직이는 거. 자, 그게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걸 유의해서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딸려갑니다. 처음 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양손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죠? 이렇게 똑같은 방향으로 움직여 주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힘 빼고 쳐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또 방향 요거 서로 다르다는 거, 요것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그 두 번째로 또 보면 처음 치시는 분들 보면요. 자, 오른손 여기 붙인다고 해가지고 왼손도 같이 이렇게 붙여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렇게 그냥 힘이 들어서 이렇게 왼손도 같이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붙여버리시면 이제 소리가 안 납니다. 쿵 소리가. 그쵸? 쿵은 이렇게 가볍게 치시면서 튕기면서 이렇게 가죽이랑 채랑 얘의 탄력을 이용해 가지고 치는 건데, 이렇게 오른손 열채 치는 것처럼 이렇게 살짝 붙이는 것처럼 이렇게 붙여주시면 소리가 안 납니다. 그쵸? 이것도 오른손에 딸려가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래 되시면 안 돼요. 이래요. 왼손, 특히 왼손 가볍게 통, 그죠? 가볍게 가볍게 통, 힘 빼가지고, 그렇죠. 힘을 빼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 치신 분들이 이게 힘이 안 빠지셔가지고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그쵸? 자, 힘 빼가지고 약하게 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힘 빼가지고 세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자, 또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게, 열채 치는 거에서 따치는 거에서 설명드렸는데, 이게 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그래서 왼손도 똑같이 그냥 이렇게 떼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렇게 떼시는 분이 계세요. 이렇게. 이거 또 자세가 잘못된 자세죠. 그쵸? 예. 이래 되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래 되시면 안 됩니다. 그쵸? 나중에 호흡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릴 건데, 호흡에 맞춰서 같이, 그쵸? 같이 호흡에 맞춰서 이렇게 가셔야지, 이렇게 뛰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방식만 조금 유의하셔가지고 연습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초타법, 장구 기초타법 세 번째 시간 덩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히 드렸습니다.